병원비 폭탄, 자녀들 한숨소리에 많은 스트레스와 우울증을 호소하는 분들 많으시죠? 이번에는 우리의 건강과 가계에 큰 도움이 되는 건강보험 본인 부담 상한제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름이 참 어렵게 느껴지시죠? 걱정 마세요. 천천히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편안히 들어주시면 됩니다. 혹시 병원에 자주 가시면서 올해 병원비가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걱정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 걱정을 덜어드리기 위해 나라에서 만든 고마운 제도가 본인 부담 상한제입니다. 건강보험으로 병원비를 내실 때 어르신이 1년 동안 내신 본인 부담금이 일정 금액을 넘으면 그 초과한 금액을 나라에서 다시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여기서 본인 부담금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병원에 가시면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치료나 검사가 있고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것들도 있죠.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치료 중에서 우리가 직접 내는 돈을 본인 부담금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병원에서 진료비가 10만 원이 나왔는데 건강보험이 적용되어 우리가 실제로 낸 돈이 3만 원이라면 이 3만 원이 바로 본인 부담금입니다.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비급여 항목, 예를 들어 특실 입원료, 일부 검사비, 특수 치료비 등은 본인 부담 상한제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제도가 생겼을까요? 나이가 드시면서 자연스럽게 병원에 갈 일이 많아지시죠. 당뇨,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 관리도 해야 하고 때로는 갑작스러운 큰 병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병원비 부담이 너무 커지면 경제적으로 어려워질 뿐만 아니라 치료를 포기하게 될 수도 있어요. 나라에서 어르신들이 병원비 걱정 없이 치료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자는 취지로 이 제도를 만든 것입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어르신들의 의료비 부담이 사회적 문제가 되었어요. 본인 부담 상한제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사회보장제도의 하나입니다. 이제 가장 궁금하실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내가 얼마를 써야 돌려받을 수 있는지 하는 기준 말이에요. 이 기준은 어르신들의 소득 수준에 따라 다르게 정해집니다. 왜 그럴까요? 소득이 적은 분들은 같은 병원비라도 부담이 더 크시잖아요. 그래서 소득이 낮은 분일수록 더 적은 금액만 써도 혜택을 받으실 수 있도록 상한액을 낮게 설정한 것입니다.
2025년 기준 본인 부담금 상한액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구간에 해당하는 소득 하위 10%의 분들은 연간 80만 원이 상한액입니다. 소득이 가장 적은 분들로 1년에 병원비를 80만 원 넘게 내시면 초과분을 돌려받으세요. 23구간인 소득 하위 2030%의 분들은 연간 100만 원이 기준입니다. 소득이 적은 편인 분들로 1년에 100만 원을 넘는 병원비의 초과분을 돌려받으실 수 있어요. 45구간인 소득 하위 4050%의 분들은 연간 150만 원으로 중위소득 정도의 분들입니다. 67구간인 소득 상위 3050%의 분들은 연간 280만 원이고 소득이 중간 이상인 분들입니다. 8구간인 소득 상위 2030%의 분들은 연간 380만 원으로 소득이 상위권인 분들이고 9구간인 소득 상위 1020%의 분들은 연간 480만 원으로 소득이 높은 편인 분들입니다. 마지막으로 10구간인 소득 상위 10%의 분들은 연간 580만 원으로 소득이 가장 높은 분들입니다. 어르신들은 내가 몇 구간에 속하는지 어떻게 알지? 라고 궁금해하실 텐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건강보험공단에서 자동으로 계산해서 적용해 주니까 따로 계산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실제로 돈을 돌려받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환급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전급여로 병원 이용 중 바로 적용되는 방법입니다. 이건 병원에서 큰 병원비가 나올 때 아주 유용한 방법이에요. 같은 병원에서 어르신의 본인 부담금이 연간 최고 상한액인 580만 원을 넘을 것 같으면 병원에서 알아서 처리해 줍니다. 580만 원을 넘는 병원비는 병원에서 직접 건강보험공단에 청구하고 어르신은 580만 원까지만 내시면 돼요. 예를 들어 큰 수술을 받아서 본인 부담금이 700만 원이 나온다면 어르신은 580만 원만 내시고 나머지 120만 원은 병원이 건강보험공단에서 받습니다. 두 번째는 사후 환급으로 1년 후 돌려받는 방법입니다. 이건 1년이 끝난 후 여러 병원에서 낸 돈을 모두 합쳐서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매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병원, 약국에서 낸 모든 본인 부담금을 합산해서 어르신의 소득 구간에 해당하는 상한액을 초과했다면 그 초과분을 돌려받게 됩니다.
이론으로만 들으면 어려우니까 실제 사례를 통해 알아볼게요. 김할머니는 소득이 적어서 2구간, 즉 상한액이 100만 원에 해당하는 분이었습니다. 2024년 동안 어병원에서 당뇨 치료로 40만 원을 지출하고 B병원에서 백내장 수술로 80만 원을 지출했으며 동네 약국에서 약값으로 30만 원을 지출해서 총 병원비가 150만 원이 나왔습니다. 김할머니의 상한액은 100만 원이므로 초과한 50만 원을 환급받게 됩니다. 반면 박할아버지는 소득이 중간 정도라 6구간, 즉 상한액이 280만 원에 해당하는 분이었습니다. 2024년 동안 C병원에서 무릎 치료로 100만 원을 지출하고 D병원에서 건강검진으로 50만 원을 지출했으며 약국에서 50만 원을 지출해서 총 병원비가 200만 원이 나왔습니다. 박 할아버지의 상한액은 280만 원인데 실제 쓴 돈이 200만 원이므로 돌려받을 돈이 없습니다. 또 다른 예로 이 할머니는 소득이 가장 적어 1구간, 즉 상한액이 80만 원에 해당하는 분이었습니다. 2024년 한 해 동안 큰 병원에서 암 수술 및 치료로 300만 원을 지출하고 동네 병원에서 정기검진으로 20만 원을 지출해서 총 병원비가 320만 원이 나왔습니다. 이 할머니의 상한액은 80만 원이므로 초과한 240만 원을 환급받게 됩니다. 좋은 소식이 있어요. 이 과정이 자동으로 이루어진다는 점입니다. 매년 8월경에 건강보험공단에서 환급 대상자분들께 연락을 드립니다. 안내문을 우편으로 보내거나 전화로 알려드려요. 진행 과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건강보험공단에서 연락이 오고 본인 명의 계좌번호를 알려주시면 되며 그 계좌로 환급금이 입금됩니다. 만약 연락을 못 받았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국민건강보험공단 고객센터 1577-1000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거예요. 저 올해 병원비를 많이 썼는데 돌려받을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바로 확인해서 알려드립니다. 주의사항과 자주 묻는 질문들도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포함되지 않는 항목들이 있는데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비급여 진료비, 특실 입원료, 성형수술 등 미용 목적의 치료, 한방치료 중 일부 비급여 항목 등입니다. 자주 묻는 질문 중 하나가 가족 병원비도 합쳐서 계산하나요? 인데 아닙니다. 개인별로 계산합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각각 따로 계산해요. 올해 병원비를 많이 썼는데 언제 돌려받을 수 있나요? 라는 질문에는 다음 해 8월경에 연락이 간다고 답할 수 있어요. 2025년에 쓴 병원비는 2026년 8월에 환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환급금에 세금이 붙나요? 라는 질문에는 아니라고 답할 수 있어요. 환급금에는 세금이 없습니다. 신청 기한이 있나요? 라는 질문에는 5년이라고 답할 수 있지만 건강보험공단에서 먼저 연락드리니까 놓치실 일은 거의 없다고 안심시켜드릴 수 있어요. 똑똑하게 활용하는 팁도 알려드릴게요. 병원이나 약국에서 받은 영수증을 잘 보관해 두세요. 환급 확인할 때 도움이 됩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신다면 건강보험공단 앱을 설치해서 본인의 의료비 사용 현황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큰 병원에 가실 때는 원무과 직원에게 본인 부담 상한제 적용되나요? 라고 물어보세요. 미리 알고 계시면 마음이 편하실 거예요. 건강이 무엇보다 소중하니까 아프시면 병원비 걱정하지 마시고 꼭 치료받으세요. 우리에게는 든든한 본인 부담 상한제가 있으니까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물어보세요.